좀 이제 깊이 있게 좀 다뤄보고 싶습니다.
예.
이 책 보면 이동평균선을 굉장히 하여간 중요하게 강조를 하셨어요.
예.
보니까. 자, 이동평균선 어떤 게 있고 또 각각의 특징은 어떤 건지 좀 뭐 간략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이동평균선은 그 주가 변동치를 이제 순차적으로 산술 평균한 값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굉장히 좀 뭐 어려운 개념으로 들리실 수도 있어요.
예.
근데 단순합니다. 그러니까 최근 뭐 5일 이동평균선을 쓴다. 그럼 최근 5일간의 주가를 뭐 더하고 그걸 다섯으로 나눈 게 이제 그 이동평균선 값이 되겠는데, 그렇죠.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평균 낸 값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예.
예.
단순 이동평균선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미래 이제 주가 방향을 예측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이 일간 차트 안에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이동평균선이 뜨는데 그 의미가 조금씩 좀 다릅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예.
제일 먼저 보실 수 있는 게 이제 5일선이라 그러는데 그 일주일간의 주가를 이제 평균한 것이죠. 이제 가장 기본적인 이동평균선이 되겠고요.
예.
그보다 조금 긴 게 이제 21선인데, 이걸 이제 다른 말로 이제 심리선 또는 이제 그 생명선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장 이 21선을 중심에 놓고 이제 매매를 하십니다.
예.
그래서 21선을 이제 주가가 하회를 하게 되면 이제 단기 상승 흐름이 깨졌다 이렇게도 이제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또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은 21선이 좀 깨진 주식에 대해서는 일단 매도의 관점에서 그렇게 판단하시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60일선입니다. 아까 제가 그 서두에 코스피가 이제 60일선을 뚫지 못하고 계속 그 조정 흐름을 보였다 그러는데, 이게 바닥에서 올라오는 주식이 그 60일선을 뚫고 올라가야 비로소 이제 수급이 어느 정도 그 갖춰진다 이렇게 판단을 하기 때문에 60일선을 이제 수급선이라고 이렇게 다른 명칭으로 부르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121선 혹 또 200일선을 또 경우에 따라서는 같이 이제 경기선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는 이제 주가가 경기를 한 6개월 정도 그 선행한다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그 중기 흐름의 어떤 바로미터가 되는 것이 바로 이제 121선 또는 이제 200일선입니다. 그래서 121선이나 200일선을 뚫고 내려가느냐 올라가느냐가 중기적인 관점에서 어떤 큰 방향성을 결정해 주기 때문에 우리가 큰 흐름에서 보면 그 121선이나 200일선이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게 지금 뭐 시청자분께서 뭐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대부분 아시겠지만 이게 <clears throat> 5일, 20일, 60일, 120일은 이게 평일이 기준이어서 그래서 이게 일주일, 뭐 한 달, 석 달, 6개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동평균선이 뭐고 특징이 뭔지는 이제 살펴봤고요.
네.
이걸 투자에 활용하는 방안은 뭐 어떻게 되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그래서 이제 이동 평균선도 이제 하나만 갖고 그 판단하는 것보다 이 주요 이동 평균선 두세 개를 가지고 그 방향성이라든지 이게 이제 배열이 어떻게 됐냐, 배열도를 따지게 되는데, 배열도라는 것은 단기 이동 평균선이 제일 위에 있고, 예를 들어서 5일선이 제일 위에 있고, 그 다음에 21선이 있고 61선이 있고, 이런 걸 이제 정배열이라고 그럽니다.
예. 예.
또 역배열은 이제 역으로 61선이 제일 위에 올라가 있고 중간에 21선이 있고 제일 밑에 5일선이 있는 걸 이제 역배열이라 그러고요. 그래서 이런 정배열은 상승 흐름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것이고, 역배열이 됐을 때는 주가가 하락 흐름을 이제 지속적으로 이어갈 것임을 좀 암시한다, 이렇게 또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요.
예. 예.
또 이동평균선을 통해서 저항선이라든지 지지선을 우리가 또 가늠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또 크로스 분석이라 그래가지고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느냐 데드 크로스가 일어났느냐를 또 가지고 또 판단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네.
또 밀집도 분석이래 가지고 그 이동평균선이 한 점에 모이느냐, 또 모인 이후에 주가가 어느 쪽으로 형성되느냐, 그러니까 위쪽으로 형성되면 추세 방향성이 위쪽으로 나타날 것을 좀 암시하는 것이고, 또 이동평균선이 이제 밀집된 상태에서 주가가 아래쪽으로 형성이 되면 방향성이 이제 밑으로 나타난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걸 그 코스피에 좀 응용해 보자면 최근에도 주요 이평선 중에 한 세 가지가 지금 한 점에 모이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상태에서 지금 하락 흐름이 나타났기 때문에 방향성이 밑으로 단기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좀 우려감이 사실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크로스도 말씀해 주셨는데 중간에 이게 이제 golden cross, dead cross.
네.
요거는 좀 별도로 좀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십시오.
골든 크로스라는 것은 이제 단기 이동 평균선이 그 중기 이동 평균선을 뚫고 올라갈 때 이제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다 그러는데, 우리가 이제 뭐 최근에 보면 정치에도 이런 얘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다.
예.
그래서 뭐 보시게 되면 예, 여론조사 할 때도 나오고 그러는데, 5일선하고 21선을 예로 들으면 이제 5일선이 21선을 뚫고 올라갈 때 이걸 우리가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타났다 그러고요.
여론조사할 때 말씀하시는 거죠. 예.
반대로 이제 데드 크로스는 그 5일선을 단기선을 장기선이 뚫고 내려갈 때, 5일선을 21선이나 61선이 뚫고 내려갈 때 이걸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났다 그러면서 전형적인 이제 매도 신호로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하는 것이죠.
예. 앞에서 뭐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게 이제 이동평균선을 특히 이제 매수나 매도 이제 신호를 잡는데 이제 활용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 구체적인 뭐 기법이라고 그럴까요?
네. 네.
그런 걸 좀 중요한 것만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기술적 분석에서 이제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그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이제 일반적인 것으로 우리가 그랜빌의 8법칙이라는 그러는데요.
예.
그러니까 매수 신호 4가지하고 매도 신호 4가지인데, 지금 이제 그림을 보시면 좀 이해가 될 수 있는 게 위에 이제 매수 신호 4가지입니다.
네.
보시게 되면 이동평균선은 현재 이제 점선으로 돼 있고요.
예.
주가는 파란색 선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의 주가가 어떻게 근접하고 어떻게 지지를 받고 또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걸 이제 보시면 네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제 이해가 가실 거고요.
예.
반면에 이제 매도 타이밍은 역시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이동평균선이 이제 점선으로 돼 있고 주가가 파란색 선으로 돼 있는데 대부분 이제 이렇게 움직일 때는 매도 신호로 해석을 해서 이동평균선에 근접할 때 우리가 이제 시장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좀 힌트를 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 그랜빌의 8법칙은 이동평균선 중에서 골든 크로스하고 데드 크로스를 응용한 분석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이제 주가하고 이동평균선의 차이, 뭐 이거 이격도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매수 매도에는 이 이격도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겁니까?
그 전체적으로 그 주가 수준, 현재 이제 주가가 어느 수준까지 내려갔느냐 또는 이제 어느 수준까지 올라갔느냐 판단하는데 굉장히 좀 유용하고요.
예.
그 시장 상황을 좀 객관적으로 우리가 판단하는데 큰 도움을 주는 그런 지표라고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격도라는 것은 사실 주가와 이동평균선 간의 이제 간격을 얘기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각 이동평균선마다 이격도가 이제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에 이야기 자르고 그냥 이격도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이제 21선 이격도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주가와 21선의 이제 차이를 얘기하는 거죠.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것은 21선 이격도하고 이제 61선 이격도인데, 이게 이제 국면마다 21선 이격도가 좀 더 신뢰를 줄 수가 있고요.
예.
또 61선 이격도가 신뢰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좀 같이 병행해서 보는 것이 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격도 범위는 한마디로 중심값이 이제 90이라고 할 수 있고요. 플러스 10, 마이너스 10, 뭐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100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10 플러스 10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110 정도가 가까우면 단기적으로 이제 과열이 된 것으로 볼 수 있고, 90이 가까우게 되면은 오히려 이제 주식을 사야 되는 점, 과매도 국면으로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물론 이 그 이격도는 그 개별 종목마다 조금씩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은 과거에 이 주식이 어떠한 범위에서 움직였더라, 이런 것을 우리가 보고 판단을 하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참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보니까.
네.
<laughs> 예, 지금까지 이제 이동평균선 뭐 비교적 자세하게 좀 알아봤고, 거래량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네.
이 투자할 때 거래량은 어떤 지표로 활용이 됩니까?
거래량은 상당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주식 격언 중에 그 거래량이 이제 주가의 그림자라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거래량이 특히 이제 바닥권에서 터졌다. 그럴 때 우리가 이제 해석하는 것은 주가가 이제 바닥권에서 거래가 된다는 건 상당히 좀 지루한 일이고, 상당 부분 이제 기간 조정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제 그 와중에 바닥권에서 이제 거래가 됐다는 얘기는 어떤 특정한 세력이 매수에 이제 집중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일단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바닥권에서 우리가 거래량이 좀 터지는 걸 보고 강력한 매수 신호로 이제 해석하는 경우가 많고요. 실제적으로 주가가 이제 바닥권에서 거래가 터지기 시작하면 우상향하면서 오르는 경우가 90% 이상이 됩니다. 또 반면에 주가가 이제 의미 있는 고점을 형성한 후에 그 고점에서 거래가 이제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급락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그동안의 주식을 매집한 세력들이 고점 부분에 전부 갖다 이제 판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일단 이런 주식은 매수에 접근하는 것은 절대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것이고, 그 주식을 보유한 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일단 한번 매도하셨다가 추세를 보고 뭐 재매수하든지 그건 이제 차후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거래가 고점에 터진다는 것은 주식을 한번 내다 파셔야 된다는 의미로 해석하시는 것이 좀 바람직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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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래량에도 이제 거래량 이동 평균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거래량 이동 평균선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또 매매 타이밍을 또 찾게 되는데, 특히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거래량 이동 평균선 중에서 5일 거래량 이동 평균선이 있는데, 이 5일 이동 평균선이 이제 상승세로 전환되면 전형적인 매수 신호로 해석을 하시고 주식을 이제 매수하시는 것이 이제 바람직해 보입니다.
예. 이게 이제 차트를 보면 뭐 일종의 패턴이라고 할까요?
네.
이제 유사한 선의 형태가 이제 반복적으로 나타나요.
네, 네.
이 투자자들이 뭐 참고할 만한 패턴 그런 건 어떤 게 있는 건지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그 패턴에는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앞서 이제 코스피가 2021년에 걸쳐서 머리 어깨형을 형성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거는 이제 전형적인 반전형입니다. 기존의 추세와는 이제 반대로 가는 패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이제 그 머리 어깨형이고, 뭐 이거와는 반대되는 또 역머리 어깨, 머리 어깨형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추세와는 이제 반대로 형성이 될 거라는 것을 이제 암시하는 그런 것이 되겠고, 반면에 이제 일시적으로 조정을 보이면서 특정 패턴을 형성하지만 결국 이 패턴이 끝난 이후에 다시 이전의 패턴대로 그 방향대로 지속되는 것이 있는데, 이걸 이제 지속형 패턴이라 그러고, 주로 삼각형으로 그려지는 패턴에서 많이 나는데, 상승 삼각형이라든지 하락 삼각형 같은 것이 이제 대표적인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이 패턴도 사실 너무 많은데요. 기본적으로 좀 지금 언급해드린 이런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해를 해주시면 실제 매매하시는데 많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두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이 두 가지 정도는 어쨌든 투자하는 분들이 최소한 좀 알고 있어야 된다 이런 차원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네네.
우리가 이제 기술적 분석하면서 뭐 보통 보조 지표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이제 지표들을 이제 투자에 활용을 하는데 알아두면은 유용하다. 그래도 이 정도는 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보조 지표. 대표님은 어떤 거 꼽으세요?
뭐 보조지표도 제가 왜 앞서서 이동평균선이 중요하다 말씀드렸냐면, 이동평균선 개념을 응용해서 전부 만든 게 이제 보조지표들입니다.
아, 예.
그래서 이동평균선에 대한 이해가 그만큼 이제 중요한 것이고요. 이제 보조지표 특성을 아셔야 되는데, 보조지표도 그 비교적 주가의 흐름에 빨리 반응하는 것이 있고 조금 이제 느긋하게 반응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빨리 반응하는 지표들만 너무 그 구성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중기 흐름을 또 놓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기 흐름을 나타내는 보조지표하고 단기 흐름을 나타내는 보조지표하고 적절하게 섞어가지고 보시는 게 이제 바람직해 보이는데, 중기적으로 그 나타내는 보조지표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이제 MACD 같은 것입니다.
예. 예.
이 지표는 비교적 이제 중기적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단기적으로는 뭐 CCI 같은 거는 너무 빨리 변하죠. 그래서 CCI라든지 RSI라든지 뭐 스토캐스틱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단기적인 흐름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보조지표 한 네다섯 가지를 같은 화면에 좀 띄워놓으시고 같이 이제 그 판단해서 보시면 의사결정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이 코로나 이후에 기술주가 참 강세를 이어왔어요. 그러다 이제 요새 좀 주춤한데 그래서 이제는 뭐 가치주, 배당주, 뭐 일테면 리츠라든가 뭐 이런 어쨌든 주식이 좋을 거다라고 이제 조언해 주시는 전문가들이 유튜브 보면 많이 있더라고요.
네.
대표님 뭐 동의하십니까?
저는 리츠 관련주 이런 거는 금리 상승기에는 사실 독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는 아닌 것 같고요. 우리가 이제 미국 시장도 과거 이 금리 상승 국면 또 인플레 국면에서 봤을 때 어떤 주식들이 상대적으로 그 수익이 좋았냐 이걸 분석해 보니까 필수 소비재 주식, 그 다음에 헬스케어, 유틸리티 이런 쪽이 좋았습니다.
예. 네.
최근에 국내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봐도 이런 주식이 상대적인 강세 흐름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하반기에도 좀 강세 흐름을 보일 것 같고요.
예.
만약 그 금리 상승 흐름이 조금 더 이어진다면은 아무래도 금리 상승에 좀 취약한 업종들은 좀 타격을 입을 수뿐이 없는데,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뭐 기술주라고 미국 시장 경우로 보면 이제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요. 우리도 거기에 따라간다면은 지금 이제 말씀드린 그 필수 소비재라든지 헬스케어, 유틸리티 이런 좀 보수적인 또 주식들을 좀 보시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네. 예. 대표님, 흔히 이제 가치 투자자라고 하는데 기업 분석을 해서 본원 가치는 높은데 지금 가격은 좀 헐값인 그런 주식을 찾는 이제 투자 기법이죠.
네.
이제 특히 그런 분들 중에 이제 기술적 분석을 뭐 과거의 지문이다 해서 좀 경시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 사실은 투자자가 제일 피해야 될 게 어떻게 보면 경직성인 것 같은데, 뭐 자신만의 원칙을 지키되 유연성을 갖는 태도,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은데, 대표님 이제 기술적 분석 전문가로서 뭐 어떤 입장 갖고 계십니까?
네, 네. 네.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삼박자가 맞아야 됩니다. 첫 번째 펀더멘탈 분석으로 해서 일단 한번 걸러줘야 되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주식시장에 처음 진입하신 초보 투자자들한테 항상 말씀드린 게, 매매를 하실 때 그 투자 의견 매수 이상되는 종목만 매매하시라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우리가 그 국내 주식도 이제 몇천 개가 있는데 그걸 일일이 분석하실 게 아니고 일단 한번 걸러서 투자 의견 매수인 종목을 하시고, 또 하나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경기 사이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특히 경기가 바닥을 치고 오를 때 주식을 하셔야지, 경기가 이미 꺾이기 시작하는 초입 국면이라든지 이때 하시면 본격적으로 이제 경기가 꺾이게 되면 주식도 이제 급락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옥석이 잘 가려지지가 않습니다. 그 국면에 되면 오히려 수익이 좋은 종목도 이제 도매금으로 동반 하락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그래서 항상 그 경기 국면 또 여기에 이제 매매 타이밍을 알 수 있는 기술적 분석, 이거를 이제 세 가지가 이제 맞아야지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데, 이 셋 중에 어느 하나도 경시하면 저는 안 된다고 판단하고요. 이 세 가지를 어느 정도 본인이 이제 컨트롤할 수 있을 때만이 주식시장에서 잃을 확률을 그만큼 이제 줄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기술적 분석 같은 것도 어떤 주식 수익을 내기 위한 확률을 높이기 위한 하나의 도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사실은 이제 주식 투자할 때 중요한 게 결국은 시장에서 투자자의 심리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어떻게 보면 참 간파하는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네.
투자의 대가들 보면 이제 그런 그 간파하는 아주 그 어떻게 보면은 뭐 경륜, 뭐 직감력, 뭐 그런 것들이 정말 예리한 분들이 이제 결국은 역사를 봐도 투자에서 성공을 했는데, 이제 기술적 분석가로서 결국은 제가 말씀드린 그런 시장의 심리 흐름 이런 거를 차트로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입장입니까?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투자의 대가들은 항상 그 시장의 투자 심리를 이용해서 큰 부를 축적을 했는데요.
예.
대표적으로 그 유럽의 앙드레 코스톨라니 같은 사람도 보면 시장의 그 투자 심리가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연구를 했고, 이를 토대로 큰 부를 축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시장 분석가들, 특히 이제 기술적 분석을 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이러한 시장의 투자 심리를 어떻게 지수화할까, 이런 작업들을 과거에도 조금씩 해왔고 현재도 좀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HTS 시스템에서 보면 이제 투자 심리도 같은 게 이제 그런 것이고, 월가에서도 보면 이제 그 펀드 매니저들을 대상으로 매수 심리, 매도 심리를 이제 survey를 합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지수화 시켜가지고 매주 한 번씩 이제 발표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매수 심리도하고 매도 심리도가 이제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보고 투자 심리가 얼어붙었는지 아니면 매수 심리가 강한지 이런 걸 또 판단하는 또 지수가 있습니다. 이게 님 지수라고 그래가지고 그런 지수도 있고, 그래서 시장에서는 역시 그 투자자들의 그 심리를 지수화하는 작업이 현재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저희가 이제 뭐 대표님 쓰신 두 가지 저서 내용에 나오는 이제 위주로 지금 쭉 얘기를 했는데 많은 말씀을 나눴습니다.
한번 정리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게 차트가 왜 중요한 건지 한번 좀 간단하게 좀 총정리 한번 해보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차트라는 게 이제 시장의 어떤 역사화된 기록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예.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이제 손익 관리에 좀 도구가 된다. 그 다음에 또 과거의 어떤 역사적인 사건에서 가격 움직임을 우리가 이제 비교 분석할 수 있다. 이런 게 이제 장점입니다. 특히 이제 지난 코로나 국면에도 보면 주가가 이렇게 급락한 국면, 특히 이제 2008년 금융위기라든지 이런 국면을 차트를 통해서 비교해 보면서 앞으로 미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이런 거에 대해서 연구를 좀 많이 했던 좀 경험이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한편으로 차트 속에는 시장에 이제 모든 정보가 녹아 있다, 이렇게 좀 판단하시는 것이 정확할 것 같고, 자기가 예상한 것과는 달리 이제 시장이 움직인다면 시장이 잘못된 게 아니라 본인이 어떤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고 거기에 대한 시각을 빨리 전환시키는 것이 수익을 내는 상당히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참 중요한 말씀 같습니다. 이게 오늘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 뭐 이런 주식 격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속말로 이럴 때는 그냥 몰빵이라도 해서 사야 된다. 이런 때는 언제고, 반대로 또 야, 이럴 때는 그냥 다 던져라. 그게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다. 이건 또 언제입니까?
일단 경험적으로 봤을 때 이제 먼저 주식을 이제 사야 될 때는 언제냐, 이 국면인데요. 이번 특히 이제 7월에도 주가의 저점을 형성했을 때 보면 소위 말해서 9시 뉴스라든지 주요 언론에서 이제 다루는 게 사회면 등을 통해서 주가가 급락해서 여러 방면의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
예.
이게 어떤 사회적 이슈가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예.
이런 때는 좀 과감하게 좀 사야 될 그런 순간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팔아야 될 순간은 언제냐면은, 자기가 느끼기에 온 나라에서 다 주식을 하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락펠러가 이제 1920, 30년대 주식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분이 이제 뉴욕에서 이제 구두를 닦기 위해서 밖으로 나와서 이제 구두를 이제 닦는데 그 구두를 닦아주는 그 소년이 락펠러한테 앞으로 주식시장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이제 락펠러가 사무실에 들어와서 모든 주식을 팔아서 대공황 때 이제 손실을 안 봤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뭐냐면 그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그 슈샤인보이, 구두 닦는 소년까지 이제 주식을 할 정도면 온 국민이 이건 다 주식을 하는 거다. 그래서 매수할 사람은 다 샀기 때문에 주식은 더 이상 오르지 않을 거다.
네.
이런 논리를 가지고 이제 주식을 다 팔아서 위기 국면에서 이제 손실을 안 봤던 얘기인데 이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재작년에 소위 말해서 이제 주린이들이 주식을 투자해서 이제 수익을 이제 크게 낸 분도 계셨는데 사실 이게 본인의 실력보다는 어떤 강세 시장 막판에 이제 그 편승해서 올린 수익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주식시장이 너무 만만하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셨던 것 같고, 그래서 작년 올해 좀 고생을 하고 계신데, 일단 그 주식은 이와 같이 그 사회적으로 보내는 신호가 있습니다. 그 신호를 좀 10분 활용해서 또 어차피 심리 게임이니까 투자를 하신다면 수익 제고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록펠러 얘기는 참 유명한 얘기인데 참 들을 때마다 우리가 좀 되새겨 볼 만한 그런 메시지를 주는 그런 일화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